국제원유 가격. 원유는 전 세계적으로 이백여 종이 거래되고 있다. 이중 국제원유 시장의 대표 유종은 미국 서부 텍사스 중질유, 더블유티아이, 영국 브렌트유 및 아랍에미레이트, 유에이이, 두바이유의 세 가지이다. 더블유티아이는 북미, 브렌트유는 유럽 및 아프리카, 두바이유는 중동을 각각 대표하는 기준 유가를 정하는 유종으로 사용되고 있다. 국제원유 가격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피이씨의 발표 가격을 기준으로 사용하였다. 그러나 석유 파동 등으로 인한 국제원유 가격의 변동성을 회피하기 위해 선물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선물 가격이 실질적인 현물유가의 기준 역할을 하게 되었다. 이에 따라 선물 시장이 잘 발달되고 거래 역사도 길어 가격 정보가 풍부한 세 가지 유종의 가격이 국제 원유 가격을 대표하고 있다. 특히 더블유티아이와